어, 일단 왼쪽 그 규소인데요.
Blue. I will pretend to be your partner.
에, 능지처 참.
Your pain to life
이거요?
능지 삼.
저 핑크 가야 돼요.
아!
I took them from.
에헤.
You two have become quite the team.
네, 갑시다. 이거는 아, 그, 그 하는 아, 레진 일 단계, 일 단계가 되나.
에, 남자는 오 단계.
A few moments later. Three weeks later. Many months later.
에.
아, 봐준다. 아, 봐준다.
아, 육 단계. 아. 아. 아, 저리 꺼져.
하면 공을 주는데요.
Very good. You've really come together as a team. Thanks to the one this will pose an interesting challenge for one of you, given the other's performance so far.
죽을래요? 아. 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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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에, 에, 에,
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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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능지 왜 이래요? 아, 진짜 능지 왜 저럴까? 답이 없다.
에, 에.
기다려봐. 수고.
아,
해.
아, 님들 뭐하고 있는데 궁금해. 나 좀 알려줘. 뭐.
마! 아씨! 니가 해! 니가 해! 니가 해!
아, 아, 두 번 들어갔잖아.
Orange just.
아, 두 번 들어갔다.
아, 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.
솔직히 두 번 들어갔잖아.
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. 그냥.
아,
어? 이거 나 의도한 폴터즈 만들어줘요.
아, 예, 예.
하고 여기. 그래. 싸울래요? 에이씨!
아니, 너, <laughs> 아니, 너 짜줘. 너, 아니, 너 없이 하지 마죠.
내, 내가 넣을까?
You did an excellent job.
야, 이 새끼야!
Receipt. You don't even care about the outside.
와요, 빨리. 아저씨만 오면 돼. 아니, 뭐야, 진짜 멍청한 거 아니야, 저거.
아야, 아야.
<laughs>
뭐야, 씨발, 여기, 여기 아닌데?
상황이 달려, 아!
넌 못 간다.
빨리 들어가요. 빨리 점프해요. 오케이. 수고.
네, 링 죽을래요?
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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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게임 하기 싫어진다. 니 꼬라지를 보니까. 아이 새끼가 진짜. 레이저 오르가즘 니가 있잖아.
어? 이걸 지지면 어떻게 될까요? 여기다가.
저거 멈추겠지. 맞네.
음.
가 빨리. 가라고. 안 가?
아,
어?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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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됐다.
능지가.